안녕하십니까, 조인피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미호천을 찾았습니다. 세종 쪽에 미호천을 찾았고요. 본류대보다는 숨어들은 가지수로 쪽수로 쪽으로 들어왔어요. 제가 1년에 몇 번 사용하지 않는 글루텐 낚시를 하기 위해서 왔는데요. 이번 주 내내 비가 왔고 수위가 불었다가 지금 안정돼 갖고 수심은 한 1m 60 정도 나옵니다. 전체적으로 마름 쪽하고 저 건너편까지 대를 폈고요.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더운데요. 새벽부터 비 예보가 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밤 낚시를 하다가 동이 틀 무렵에 사리 분별만 할 정도만 되면은 잽싸게 접어서 도망가려고 그럽니다. 그때까지만 비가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오늘도 밤 낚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벌써 시간이 한 12시 반 정도 됐고요. 어제 낮 최고 기온이 한 30도 가까이 됐습니다. 그리고 오늘 일요일 최저 기온이 한 20도 가까이 20도 정도 된다는 예보가 있었고요. 제 생각에는 이쯤에 물이 한번 뒤집어지면서 붕어 입질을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오면서 그냥 혼자 상상을 했던 것 같아요. 상상을.
언제나 낚시를 갈 때는 그럴싸한 계획을 많이 세우고 오는데 그 계획이 맞아 떨어질 일이 거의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지금도 말뚝입니다. 말뚝. 지금 아침 일찍부터 비 예보가 있어서 새벽 4시쯤에는 접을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접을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길어야 3시간에서 3시간 반 정도밖에 안 남았습니다. 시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더 버텨보고 4시쯤 눈치 봐서 후다닥 접고 나갈 계획입니다. <laughs> 좀 더 해보겠습니다. 원래 비 예보가 아침 6시경에 잡혀 있었습니다. 근데 지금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. 지금 시간이 3시가 조금 안 된 시간인데요. 비가 오기 시작했습니다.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뒤늦게 또 다른 계획을 하나 세웠어요. 그 계획이 묵고 더블로 가. 솔직히 반포기고요. 이제 비가 내리면서 저기압이 풀리면서 붕어들이 활성도가 좋아지지 않을까 하는 상상, 이번에도 상상입니다. 그래서 붕어 얼굴을 보고 쫄딱 졌든 아니면 중간에 조금 소강상태일 때 잽싸게 접든 그거는 추후에 생각을 하기로 하고요. 일단은 7시까지는 무조건 낚시를 하겠습니다. 언제나 그렇듯 그럴싸한 계획은 있지만 그게 맞아 떨어지기가 참 쉽지가 않죠, 낚시가. 일단은 더 하겠습니다.
34cm 나오는 허리급 붕어입니다. 19시간 만에 미호천에서 첫 입질 받았고요. 마름을 잔뜩 감아갖고 뜰채질이 안 돼서 <laughs> 간신히 퍼올렸습니다. 이쁩니다. 또 감았어, 씨.
아침 9시를 살짝 넘겼습니다. 21시간, 22시간 정도 낚시를 했는데요. 좀 더 하고는 싶은데 <laughs> 저도 이제 집에 가야 되니까 청소기를 돌려야 돼 갖고 12시에 <laughs> 접어야 됩니다 이제. 마지막 맨 우측대에서 입질이 온 녀석을 마름을 감는 바람에 놓친 게 더 아쉬워져요. 하지만 제가 아직 낚시 쪼렙이다 보니까 아직 제어를 잘 못하고 실력이 안 돼서 놓친 거니까 다음에 또 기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구라청 예보로 금요일 하루 먼저 땡겨서 낚시를 가시거나 아니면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토요일인데도 낚시를 못 가신 분들은 굉장히 일요일 아침에 일어나셔서 구라청 욕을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가 뜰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. 진짜 홀딱 접고 철수할 생각하고 버텨서 낚시를 했는데 날씨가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